안녕하세요, 냥코센세입니다. 어, 오늘은 GameWith라는 일본 사이트에서 소개하고 있는 너프가 예상되는 카드 top 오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는 바하무트입니다. 추격 효과로서 추종자 마법진을 모두 파괴하기 때문에 어, 한 번에 전장을 역전시킬 수 있는 카드죠. 또 단독으로도 십삼, 십삼의 능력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제거하기가 매우 까다롭습니다. 대개 바하무트가 나와서 게임 갑자기 끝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 어떻게든 살아남겠다고 추종자를 깔아놓지만, 깔아보지만 마법이나 사하키엘 콤보로 정리당하고 바하무트 십삼 딜로 게임이 끝나는 경우도 많죠. 이게 어떤 너프안을 어, 예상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상대방 전장에 추종자가 하나 이상 있으면 상대방 리더를 공격할 수 없다로 변경한다. 아, 지금은 추종자가 둘 이상 있으면은 바하무트로 리더를 공격할 수 없는데 그거를 하나로 변경을 하는 거네요. 아, 아까 바하무트의 능력은 기존 능력은 살리면서 피니시로서의 능력을 경감시키겠다 이런 말인데, 어, 이 정도만 너프 돼도 괜찮은 것 같네요. 이 추종자 마법진을 모두 파괴하는데 이런 능력치를 변경하는 거는 완전히 그냥 바하무트 카드를 차라리 삭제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어, 그럼 다음 카드 보겠습니다. 네, 다음 카드는 네크의 불사의 대항이네요. 불사의 대항을 추격 효과는, 어, 망자 둘을 전장에 소환하고 유언, 망자들의 군주 한 장을 내 손으로 놓고 그 카드의 비용을 영으로 만든다인데요. 음, 칠 비용에 전장에 세 마리의 추종자를 내놓는다는 것도 괜찮은데, 아, 영 비용으로 망자들의 군주까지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아, 좀 사기적인 카드죠. 이게 망자들의 군주는 사 비용의 카드거든요. 어, 어떤 너프안을 예상했을지 보겠습니다. 망자들의 군주 비용 경감 삭제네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망자들의 군주가 사 비용의 카드인데요. 어, 그것을 영 비용으로 만드는 게 사기였다. 그렇게 보는 걸까요? 어, 확실히 그러면 칠 비용에 망자들의 군주 영까지 치면은 네 마리의 충자를 활용할 수 있는 거였으니까, 음, 이렇게만 변경이 돼도 좀 사기성이 많이 줄어들겠네요. 그래도 불사의 대항은 쓰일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카드는 위치의 환영술사입니다. 이게 대지의 미술이 필드에 깔려있으면 그린워시 부활을 하죠. 이거는 어떻게 너프안을 예상했을까요?
환영술사의 부활을 일 회로 제한하는 너프안을 예상했네요. 어, 이거는 확실히 좀 타격이 있겠네요. 환영술사 이게 어떻게 보면은 모르데카이처럼 끊임없이 필드에 나와서 끊임없이 이득 교환을 하고 아니면 명치만 바라보고 달리는, 달릴 수 있는 그런 카드였는데 일 회로 제한을 하면은 어느 정도 타격은 있겠네요. 그래도 이것도 앞선 카드들처럼 안 쓰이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환영술사를 잘못 냈다가 대지의 인장을 모두 소비해가지고 좀 게임이 어려워지는 경우도 많은데 그런 거를 예방할 수 있다는 차원에서는 위치한테도 무조건 단점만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이건 좀 타격이 있긴, 있긴 하겠네요. 그래도 어느 정도 적절한 너프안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카드 볼게요. 아, 다음 카드도 위치의 오즈의 대마녀네요. 아, 이게 위치가 요즘 너무 강하다 보니까 위치 카드가 많이 나오는 것 같네요. 오즈의 대마녀는 뭐 들어오면 드로우, 그 다음에 주문카드 비용을 일로 만들어준다는 것도 상당히 매력적인 카드인데요. 음, 일단 너프안을 보죠. 아, 주문카드의 비용을, 비용 경감을 이로 변경하는 거네요. 지금은 주문카드의 비용을 모두 일로 만들기 때문에 오즈의 대마녀를 사용하면은 드로우를 가져오면서도 그러니까 육, 칠 비용, 고비용의 마법을 여러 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좀 사기성이 큰 부분인데요. 이 주문카드의 비용 경감을 이로 변경하면은 십 턴에서도, 그러니까 십 턴에서도 어, 주문을 최대한, 최대한 두 장 정도까지만 사용할 수 있어서 음, 어느 정도 사기성은 줄어들겠네요. 지금도 솔직히 오즈의 대마녀를 내놓고 대소환을 사용하면은 오즈의 대마녀를 자르기도 어렵-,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 비용으로 변경을 해도 사기성은 계속 유지는 할 것 같네요. 이거는 지금보다 사기성을 줄이자는 거지 오즈의 대마녀를 죽이는 건 아니네요. 이거는 이로 변경해도 충분히 쓰일 것 같습니다. 아, <laughs> 마지막 카드가 해골반지네요. 이번에 새로 나온 카드팩에서 추가된 카드죠. 지금 효과가 출격, 스켈레톤 둘을 전장에 소환, 유언, 사령술 이, 소생 이로써 어, 최대 이 비용의 카드를 소생시킬 수 있죠. 이 카드 삼 비용의 카드 하나로 수종자 세 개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아, 필드에 내놓을 수 있다는 건데요.
되게 어마어마한 거죠. 그 다음에 이게 사기인 이유는 삼 비용으로 이걸 내놓고 사 비용 백골 귀공자가 나오면은 그 연기가 너무 좋다는 건데 어떤 너프안이 예상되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비용 삼을 사로 변경하는 너프안을 예상해 보셨네요. 음, 이걸 삼 비용에서 사 비용으로 변경한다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백골의 귀공자가 너프된 거랑 비슷한데요. 백골의 귀공자도 삼 비용에서 사 비용으로 변경이 된 거거든요. 그런 비슷한 느낌인데 백골의 반지를 사 비용으로 변경을 하면은 말 그대로 백골의 반지, 그 다음에 다음 턴에 백골 귀공자로 가는 그 연결을 막겠다는 건데 사 비용으로 가면은 이건 좀 안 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말 그대로 사 비용에는 백골의 귀공자도 있고 세레스도 있고 좋은 카드들이 좀 있거든요. 사 비용의 해골 반지 약간은 애매할 수도 있겠는데 음, 저는 그냥 소생을 일로만 일단은 바꿔봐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 약간은 애매하네요. 사로 돼도 쓰일 것 같기도 하고 이거는 제가 잘 판단을 못하겠네요. 무조건 해골군주 덱에는 쓰일 텐데 미드 덱에는 쓰일지 안 쓰일지 잘 예상이 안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만, 여기까지 탑 오, 예상이 너프되는 탑 오 카드를 알아봤고요. 아, 이거 그냥 처음으로 이런 영상을 만들어봤는데 앞으로는 안 만들 것 같아요. <laughs> 안 만들 것 같아요. 그래도 혹시 또 만들게 되면은 그냥 너그러운 마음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빠빠.